안녕하세요, 홍씨입니다. 요즘 물가가 장난이 아닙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는 9월 기준 작년 동월 대비로 3.7%나 올랐는데요. 이에 따라 차 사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브랜드별 가격 인하 소식과 할인 혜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현대차는 내연기관 부분에서 그랜저 하이브리드와 코나 하이브리드, 팰리세이드를 할인하고 있습니다. 세부 사항으로는 그랜저는 2023년 4월, 5월, 6월 생산분은 200만 원, 7월에서 8월 생산분은 100만 원이 할인되고 있고요. 코나는 생산월과 무관하게 100만 원 할인, 팰리세이드는 2024 팰리세이드를 제외한 재고분에 대해서 7% 할인 또는 36개월 무이자 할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대신 인기 차종인 아반떼와 소나타에 대한 할인은 없다는 점은 다소 아쉽습니다. 다음으로 현대의 전기차 부분에서는 아이오닉 5가 320만 원 할인과 EV 세일 페스타 조건으로 80만 충전 포인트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충전 포인트는 현대와 제휴된 충전기나 현대에서 설치한 EP 충전기에 사용할 수 있는 현금형 포인트입니다. 따라서 이 충전 포인트까지 합산했을 경우에 아이오닉 5의 총 할인액은 400만 원이 됩니다. 아이오닉 6도 5와 동일하게 할인이 진행되고 있고요. 특히 2024 연식 변경 모델에선 추가 가격 인하가 단행이 되면서 가장 큰 할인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4 아이오닉 6에 대한 소식은 위쪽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다음으로 코나 일렉트릭은 120만 원 기본 할인에 80만 충전 포인트를 지급으로 총 200만 원이 할인되고 있고요. 상용차인 포터 EV의 경우에는 23년 4월 이전 5월부터 8월까지 생산된 재고에 한해 100만 원이 할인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소차인 넥소의 경우 2024 연식을 제외한 재고에 한해서 200만 원 할인 또는 36개월 무이자 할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아차입니다. 현재 기아는 전기차만 할인 중이고 내연기관 부분은 타겟 할인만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인기 차종인 EV6는 EV 세일 페스타로 일반 및 GT 모델 모두에서 320만 원이 할인되고 있습니다. 대신 현대에는 있는 80만 충전 포인트가 없어서 실구매가는 현대보다 조금 비싼 편이고요. 다음으로 레이 EV는 30만 원 충전비 지원, 니로 EV와 니로 플러스는 120만 원이 할인되고 있습니다. 봉고 EV의 경우에는 노후 경유차 폐차 지원금 10만 원밖에 없는 상태이고요. EV9은 충전비 명목으로 멤버스 포인트가 100만 원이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결국에는 100만 원 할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EV9은 추가 할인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다만 대상은 기아 임직원 한정입니다. 기아 임직원의 경우 에어, 어스트림 한정으로 30% 추가 할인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할인폭 면에서는 기아보다 현대가 조금 더 큰 상황입니다.
다음으로는 KG 모빌리티입니다. KG 모빌리티는 2024 토레스를 출시하면서 가격을 동결 및 인하하면서 가성비를 높여둔 상태인데요. 세부 사항을 정리해보면 T5 trim에서는 스마트키, T7 trim에서는 동색성 파워시트 등이 기본화가 되었지만 T5는 55만원 인하, T7은 가격을 동결했습니다. 또한 토레스 밴을 출시하면서 라인업 변화도 시도 중이고요. 자세한 2024 토레스 내용은 위쪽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아무튼 토레스의 라인업 다양화에 선두 모델은 전기차 버전인 EVX가 아닐까 싶은데요. 토레스 EVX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 적용으로 가격을 낮추면서 출시 전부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사전 예약의 경우 200만원 추가 할인, 보조금 포함 실구매가가 3천만 원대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특히 배터리 보증이 국내 최장인 10년, 100만 킬로인 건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토레스 EVX가 3천만 원대면은 가격상으로는 코나, 니로와 비슷해지는 부분인데요. 특히 크기로는 토레스가 더 크니까 이 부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KG 모빌리티는 이번 가격 인하에 대해 내년도 전기차 보조금 축소에 따른 선제 대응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 르노코리아입니다. 르노는 qm6, xm3 등 주요 차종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먼저 QM6는 trim별로 가솔린은 72만원, LPG는 195만원, 밴 모델인 퀘스트는 200만원을 내렸고요. 여기에 170만원 추가 할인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할인을 더해보면은 투싼, 스포티지와 비슷한 가격대가 형성이 됩니다. QM6도 눈여겨볼 만한 것 같아요. 다음으로 XM3는 1.6의 시작 trim인 SE를 삭제한 대신에 최고 등급 인스파이어를 추가했습니다. 인스파이어에서는 기존 최고 trim이었던 RE에서 선택이었던 10.25인치 클러스터와 통풍 시트, 이지커넥트 내비 등이 기본화됩니다. 르노코리아에서는 xm3 인스파이어에 대해서 RE에서 선택적으로 추가했을 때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가격 인하라고 언급했는데요. 요거를 실제로 계산해보면은 이전 RE trim에 시그니처 플러스 패키지를 추가했을 때 2,698만 원이니까 신형이 18만 원 저렴하긴 합니다. 근데 금액 대비 표현이 조금 궁색한 것 같아요. 아무튼 하이브리드인 이테크의 경우 23년식 재고에 한해서 50만 원 할인이 되고 있고요. SM6는 TC300 인스파이어에 대해서만 24년형 한정으로 150만 원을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쉐보레입니다. 먼저 쉐보레는 주력 차종인 트레일블레이저에서 12개월 무이자 할부를 선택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수입 모델인 이쿼녹스와 트래버스, 콜로라도 타호의 경우 일시불 구매 시에는 15% 할인, 할부는 800만 원부터 1,100만 원의 할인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무이자 할부는 48개월에서 최대 72개월까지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볼트 EUV의 경우 콤보 할부 프로그램을 이용했을 때 300만 원, 일시불 구매할 때는 취등록세 150만 원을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전기차 보조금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정부 보조금 외에도 지역별 보조금은 최대 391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쉐보레 측에서는 정부 및 지자체 보조금과는 별도로 제공하고 있는 추가 지원금 개념입니다. 아무튼 가장 핫한 트랙스는 별다른 할인 소식이 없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가격 변동성이 높은 브랜드로 유명하지만 올해 7월 중국 기가 상하이발 모델 Y를 5,699만 원에 출시하면서 가격이 인하되었습니다. 이게 기존 스탠다드보다도 300만 원 이상이 저렴한 거고요. 참고로 모델 Y는 출시 당시 5,999만 원. 물론 이거는 출시 직후 판매 중단이 되고 롱 레인지의 23년 가격은 7,875만 원이었습니다. 아무튼 모델 Y의 실구매가가 최대 4천만 원대까지로 떨어지면서 9월 수입차 판매율 1위에 등극했는데요. 자세한 중국산 모델 Y에 대한 소식은 위쪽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일곱 번째로는 폴스타입니다. 폴스타2는 현재 재고 물량에 대해서 15% 할인, 특정 카드 결제 시에는 16.4%의 캐시백, 그리고 0%의 선납금 혹은 이자를 선택할 수 있는 금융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15% 할인을 받게 되면은 싱글모터 기준으로 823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는 셈이 되고요. 여기에 국고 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을 합산하면 실구매가는 3천만 원 후반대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즉, 코나 니로와 비슷한 가격대라는 거, 요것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폴스타도 내년에는 폴스타 3, 폴스타 4 등 SUV 라인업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여덟 번째는 지프입니다. 지프는 랭글러, 그랜드 체로키, 글래디에이터 등 주요 차종의 가격 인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랭글러는 루비콘 2도어 기준으로 720만 원, 그랜드 체로키는 리미티드 기준 860만 원, 글래디에이터는 520만 원을 낮춘 상태인데요. 특히 이번 가격 인하는 지난 5월 인하 이후 두 번째 인하라는 점, 여기에 페리 소식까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추가 할인이 있진 않을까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푸조입니다. 푸조는 가장 최근에 타본 차량이 뉴 408이었는데요. 실물이 정말 예쁜 차량이었습니다. 다만 푸조의 할인 프로모션에는 준중형 SUV인 3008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푸조는 3008의 1.2 가솔린과 1.5 디젤을 각각 330만원씩 인하해서 1.2 가솔린은 4,520만원, 1.5 디젤은 4,720만원으로 가격을 인하한 상태입니다. 다만 이렇게 가격을 내렸어도 좀 비싸다는 느낌이 크다는 거. 푸조는 조금은 더 내려야지 경쟁력이 확보되지 않을까 싶어요.
추가적으로 3008은 현재 후속 모델이 공개되었고요. 내년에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현행 3008 구매하시려는 분들도 이 점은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동차 가격이나 소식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아쉽게도 독삼사의 경우에는 매달 이루어지고 있는 정기 프로모션 외에 특별한 추가 프로모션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는데요. 특히 재고가 많이 쌓인 브랜드일수록 소진 욕구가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